ASL 본선 무대 올라와서 우승 차지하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아니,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우승까지 차지하게 된 거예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제 그 철원에 현역으로 있다가 제 딸 하솔이가 저를 광주 상근으로 구해줬어요.
야! 가족의 힘!
그래서 이제 제 딸 하솔이가 이제 제가 밤에 또 이제 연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가지고
네.
좀 공백이 적지 않았나 싶습니다.
진짜 이 모든 것들이 가족의 힘이다. 정말 사랑의 힘으로 이렇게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서게 됐거든요. 그럼 이 자리 보면은 서울대 동료분들도 함께 자리해 주셨고, 그리고 진짜 온라인에서 지켜보신 수많은 팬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짝지로 시작한 그 개인 방송에서 정말 수년간 그 전역 이후까지도 지금 응원해주신 팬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에게 감사 인사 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팬분들 중에 또 제가 팬분들 중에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었는데 못됐다고 자신들의 못다 이룬 꿈을 이뤄달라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말 듣고 동기부여 삼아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고, 제가 근데 <clears throat> 일단 와이프가 육아를 이제 전적으로 도와줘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연습에 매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서 일단 와이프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연습 도와준 <clears throat> 원지훈 형, 정경두님, 현재형, 그리고 재욱이 형하고 또 병구 형님, 이렇게 연습 진짜 새벽에도 그냥 다 도와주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제 별을 달고 우승자 출신의 적으로서 앞으로 ASL에서도 새로운 꿈을 꾸게 되는데요. 이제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에게 어떤 선수로 어떤 모습 보여주겠다 각오 한 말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민철이 형이 포핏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업적이지만 저도 쫓아갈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최선을 다해준 선수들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시상식이 진행될 하니까요. 네, 시상식 때 꽃다발 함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이제 시상식을 위해서 박상현 선수 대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플레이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혜택 구글 플레이 ASL 대망 결승전 대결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어느 시즌보다도 이 선수들의 노력도 정말 대단했고 무엇보다도 많은 팬분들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